안녕하십니까. 오늘 6월 19일. 제가 초심을 잃었습니다. 원래 일어나자마자 찍어야 되는데 좀 찝찝해서 먼저 씻었어요. 모닝 루틴이죠. 어제 찍었던 영상 편집하고 그 다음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현재 시간 12시, 영상 편집 다 끝났습니다. 너무 앉아있는 시간이 길었어요. 그래서 운동을 좀 나가서 할 건데 자전거 타고 한강 가서 중량조끼 입고 푸시업 풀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빨리 가면 한 10분 15분 정도 걸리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요. 출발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턱걸이 룩, 반바지 나시. <laughs> 날씨 엄청 좋구만. 오. 커피 주문해도 될까요?
네?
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쪽에서 철봉 좀 하려고 하는데 너무 더워서 안 되겠더라고요.
손 대는 거 아니에요, 철봉에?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
오늘이 올해 들어 제일 덥대요.
오늘이요?
네.
<laughs> 그럼 잘 샀네요, 아이스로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마시겠습니다. 코히. 쉴 때 view가 이렇습니다. 마음이 편안해진다. 저 한 5분 정도 말릴 건데 또 이 잔디밭을 보면 애니멀 플로우 못 참죠? 뭐야 비둘기, 너도 한탕 땡길래? 애니멀 플로우? 비둘기 플로우. 야. 자, 이제 다시 도심으로 돌아가 봅시다. 파이팅! 집 도착. 바로 유산소 1시간까지 가보겠습니다. 좀 탄 것 같지 않아요? 전 항상 여름 되면 엄청 탑니다. 유산소 1시간 더 빡세게 가볼게요. 파이팅! 유산소까지 클리어. 역시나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. <laughs> 3시 수업이어서 얼른 씻고 수업 가도록 하겠습니다. 유산소 클리어.
밥 잘 먹었고 이제 수업 다녀오겠습니다. 수업 끝. 세탁물 맡기신 분. 끝. 지금 5km 뛰어야 되는데 너무 두렵습니다. 밖에 너무 더워요. 영상 찍을 에너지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런닝만 <laughs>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.
안 뛰는 거 아니야? 거짓말쟁이.
<laughs> 아니야.
술 마시고 올 거지?
와, 진짜 아니야. 진짜 뛰고 오는 거야. 삼성헬스 캡처할게. 자, 5km 뛰고 오겠습니다. 카페 잘 다녀왔습니다.
아, 여보, 커피를 입으로 마셔야지. 그렇게 엎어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그래도 26분이면 나쁘지 않은 페이스로 뛰었어요. 5km도 클리어. 지금 씻고 콩눈이랑 당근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팔 물건은 카메라. 카메라 잘 팔고 올게요. 근데 오늘 진짜 덥다. 걸어서 강동구청역까지. 유산소 개꿀. 뭐요?
뭐요? <laughs> 왜 찍으라면서요?
<laughs>
뭐요?
뭐요?
<laughs> 참네.
당근 판매 완료. 서로 기분 좋게 거래 잘했습니다. 근데 진짜 착하신 분인 것 같아. 되게 행복해 하셨어, 카메라 사시고. 더워서 카페 왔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 짜잔, 제 화장대예요.
공주님. <laughs>
<laughs> 누가 날 공주님이라 불렀는가?
말씀.
누가 날 공주님이라 불렀어?
공주님. 난 아무렇지 않지 않아.
신났다, 콩눈이. 그래도 좀 시간이 한 6시 반 정도 되니까 더위가 한풀 꺾였구만.
아무렇지 않지 않아.
<laughs> 아무렇지 않지 않아 무색은. 집 오니까 완전 시원하네요. 마지막 운동 불가리안 백. 오늘은 snatch 10개, 아 snatch 10개, snatch 100개, 10개씩 10세트 가겠습니다. 하나, 네. 오늘 뭔가 snatch 잘 되니까 이 기세 몰아서 20개씩 5세트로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10개는 그냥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20개씩 5세트. 하나, 둘. 와, 전완 터질 것 같아. 그렇지만 전완이 터질 것 같다는 즉 이걸 버티면 더 강해진다. 버텨보겠습니다. 강해지겠습니다. 20개씩 5세트 클리어했는데 전완근이 찌릿찌릿하네요. 이 불타는 느낌 진짜 오랜만이야.
설렁설렁하지 말고 맨날 그렇게 해야지.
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콩눈이랑 밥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 6월 19일 운동도 클리어. 짜잔, 오늘의 메뉴 닭갈비랑 생선해서 잘 먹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긍정 풍부하루 되세요.
인정 뿡뿡이.
안녕. 뿡뿡이.